서연 씨, 안녕하세요.
어, 민준 씨, 안녕하세요.
서연 씨, 어디에 가요?
저는 서점에 가요. 민준 씨는 어디에 가요?
저는 도서관에 가요.
아, 도서관에 가요.
네, 서연 씨는 서점에 가요. 우리 버스를 기다려요.
네, 버스를 기다려요.
서연 씨는 무슨 버스를 타요?
저는 2번 버스를 타요. 민준 씨는요?
저는 1번 버스를 타요.
아, 민준 씨는 1번 버스, 저는 2번 버스. 버스가 안 와요.
맞아요. 버스가 정말 안 와요. 저기, 보세요. 버스가 와요.
와, 버스가 와요. 제 버스예요? 2번 버스예요?
아니요. 2번 버스가 아니에요.
그럼 1번 버스예요? 민준 씨 버스예요?
아니요. 1번 버스도 아니에요. 3번 버스예요.
아, 3번 버스예요. 우리 버스가 아니에요.
네. 우리 버스가 아니에요.
저 버스는 파란색이에요.
네, 파란색 버스예요. 정말 파란색이에요.
버스가 가요.
네, 3번 버스가 가요. 잘 가요, 3번 버스.
아, 심심해요. 버스가 너무 느려요.
맞아요. 버스가 정말 느려요. 언제 와요?
저기, 저기 보세요. 또 버스가 와요.
와, 정말 버스가 와요.
와, 제 버스예요. 2번 버스예요. 빨간색 버스예요.
와, 서연 씨 버스예요. 정말 축하해요.
네, 제 버스가 드디어 와요. 빨간색 2번 버스예요.
예쁜 빨간색이에요.
그럼 저는 이제 가요. 민준 씨, 안녕히 계세요.
어?
왜요, 민준 씨?
저기도 버스가 와요. 저기 보세요.
정말요? 우와, 무슨 버스예요?
제 버스예요. 1번 버스예요. 노란색 버스예요.
와, 민준 씨 버스도 와요. 정말 좋아요.
네, 제 버스도 와요. 노란색 1번 버스예요.
와, 노란색 버스예요. 정말 예뻐요.
이제 우리 둘 다 버스를 타요.
네, 맞아요. 저는 빨간색 2번 버스를 타요.
저는 노란색 1번 버스를 타요.
민준 씨, 정말 잘 가요.
서연 씨도 정말 잘 가요.